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매운성 목사입니다. 오늘 십이월 십삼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른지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되 되, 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하실 때 혼인잔치, 즉 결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왜 결혼식의 비유를 들으셨나 생각을 해봤으면 첫 번째로 천국은 이렇게 기쁘고 축하받는 곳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사시고 고난을 겪으셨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기쁘고 축하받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첫 번째 복음을 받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고, 그쵸? 아까 제가 매일 말씀드린 듯이 창세기에 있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이 복을 말씀하신 것이고, 세 번째로 또한 결혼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닌 상대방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니 결혼하신 분이라면 지금의 배우자에게 정말 감사하고 배우자라고 하는 말처럼 상대방의 삶에 대해서 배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받아 누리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자신의 아들을 위해 혼인잔치를 준비한 왕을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들을 보내어 청한 사람들을 오라고 하니 그들은 그 말을 무시하고 결국은 그 종들을 다시금 다른 종들을 보냈을 때 그들을 진멸하고 죽이게 되자 왕은 화가 나서 그 진멸하고 살인한 자들을 다 죽이고 그 동네를 불사르는 여, 어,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한 그러자 이제 그 종들에게 다시금 말하는데 길거리에 나가서 이 혼인잔치에 사람들로 가득 채우라고 하니 만나는 대로 사람들을 오게 하니 모두 가득하게 되었다고 말씀하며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은 어느 누구에게나 축복을 받아야 하는 것임을 저와 여러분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그 축하를 위해서 동원되시는 분들도 결혼식을 치르는 신랑 신부도 그 부부의 부모님들도 굉장히 힘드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것은 축하받는 것도 있지만 부부와, 부부가 됨을 공포하는 것이고 부부가 되기로 공개적으로 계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그 어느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고 그 약속은 어느 누구도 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예배식으로 결혼하신 분은 서약한 것이기에 절대 지켜야 함을 믿고 사랑하시면서 서약하신 그 부분을 죽기까지 순종하고 지키시고 사랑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나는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하고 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고 있나요? 이 번, 나는 지금의 배우자와 부부의 삶을 살아가면서 상대방 위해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삼 번, 나는 지금의 배우자와 부부의 삶을 살기 위해 어떤 결혼식을 하였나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권능이 넘쳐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